자, 여러분들 오늘 먹방은 어, 이거, 이것도 뭐 앞에 우리 뭐 기본 반찬이고 또 제가 직접 끓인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입니다. 네, 참치 김치찌개고요. 밥을 또 머슴밥을 퍼왔어요. 머슴밥을. 잘 안 보이시죠? 머슴밥을 퍼왔고요. 그리고 또 오늘의 특별 메뉴는 뭐냐면 이, 어, 달려라 푸드, 아, 달려라 농부에서 나온 게딱지장이에요. 게딱지장. 저가 원래 제가 해외를 나가면 항상 가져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저는 해외 나가면 가끔씩 새벽에 한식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새벽에만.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해외를 나가면 사가는 건데 요거는 저도 처음 시켜봤어요. 이렇게 게딱지장이라고 써져 있네요. 잘 안 보이시죠? 게딱지장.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게딱지장 두 개 정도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항상 해외 갈 때 가져가는 건데 밥이랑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여기다가 참기름이랑 깨 이렇게 탁 뿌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 꼭 그렇게 해외에 가잖아. 그럼 새벽 되면 한식이 그렇게 먹고 싶다. 밥에 막 찌개 먹고 싶고, 어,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고양이 통조림 같죠? 하지만 너무 맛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저도 처음에는 이게 비주얼 때문에 별로였거든요. 음, 비주얼 때문에 별로였는데 이게 먹다 보면요, 정말 어떤 맛인지 궁금하신 분들을 제가 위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어떤 맛이냐면 이게 정확히 말을 하면 그 대게 있죠. 대게 그 게딱지에 이렇게 밥 비벼 먹는 맛이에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게딱지 밥 알죠? 그 맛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깨소금 살짝 뿌리고 여기다 참기름 살짝만 뿌려주면 되거든요. 원래 이거 없어도 맛있어요. 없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얘들아. 비-, 나도 처음에 비주얼 때문에 으 이랬거든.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어, 진이 안녕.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게. 이거 싸요. 어, 이 마트 같은 데 가면 요만한 거 하나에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인터넷 주고 사면, 어, 요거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에 한, 음, 한, 한 이만 원 조금 안 돼요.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고양이 통조림 같지? 근데 진짜 맛있어. 음, 그래서 음!
너무 맛있어. 아우, 얘 그냥 백 번 먹어야 돼. 안 비려요. 고소해. 근데 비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전빵으로 안 드시, 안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뭐 비린 거 크게 신경을 안 써서. 음. 이게 어떤 맛이냐면 여러분들 대게 먹으러 가잖아요. 대게. 게딱지밥 나오잖아요. 그 맛이에요. 그렇지. 김 싸 먹어도 너무 맛있어 이거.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밥을 떠 우선. 게딱지밥 나는 좋아한다. 음. 저는 대게집 가서 아니면 홍게 먹거나 대게 먹을 땐 정말 게딱지밥을 너무 좋아해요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시켜 먹으면 꿀맛이에요. 음. 여기다 김치. 에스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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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제이 아니야? 약간 나는 게딱지장은 약간 해외에서 먹는 음식 같아. 그래서. 음. 유통기한이야? 유통기한 한번 볼까요? 유통기한은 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까지. 약 이 년. 이 년이 넘네. 아니 이 년 반? 딱. 왜 혼자 드세요? 아, 나는 방송에서 밥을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딱 올리고 게딱지장 이거를 이만큼 올려서 딱 먹으면 돼요. 그러면 딱 맛이 어떤 맛이냐면 딱 그 게딱지 밥이야. 그냥 맛이. 음. 저는 쿠팡에서 구입했어요. 가격 좀 볼까? 얼마에 구입했는지?
이렇게 생긴 건데 이게 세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만 천팔백칠십 원, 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쿠팡에서 구입했고요. 요거 세 개 들어있는데 만 이천 원 정도 구입했어요. 개맛있음. 나는 게딱지밥 이런 걸 너무 좋아했어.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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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머 어머 놀래라. 그래서 게딱지를 이렇게 퍼가지고 밥에 그냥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게 게 내장이야, 게 내장. 한마디로. 뭐 가격도 싸지 않아요. 음, 한 개 치고 양이 많네 여기는. 쿠팡에 일시 품절 떴어요. 어머, 진짜. 나는 샀지롱. 음. 그 김치찌개. 내가 직접 끓인 참치 김치찌개. 아, 또 이거 우리 아빠가 해준 건데 너무 맛있지, 멸치. 아이고요, 안녕. 음, 맛있다. 여러분들 저녁 식사 뭐 하셨어요? 음.
음, 밥상 잘 샀지? 음, 팔도 비빔면. 달래장, 우와. 이거 게딱지장. 게딱지장입니다. 치킨이요. 나도 참치김치찌개 했는데 진짜. 매운 떡볶이 먹고 나서 복통이 나가지고요. 누워서 방송 보는 중이에요. 헐키. 매운 거 안 맞는 사람인가 보다. 김정희님 어서오세요. 팔도 비빔면보다는 진짜 쫄면이 더 맛있어요. 나는 뭐 팔도 비빔면이 더 맛있던데. 팔도 비빔면 더 맛있더라. 이렇게 해서. 음, 내일은 팔도 비빔면에 김치 좀 확 넣고 한번 먹어볼까? 먹방으로. 아니면 이따가 밥 먹고. 매운 게딱지장이요? 안 먹어봤어요.
아니면 이따가 방송하고 새벽 때 배고프면 비빔면 먹어야겠다. 팔도랑 삼겹살도 맛있어요. 내가 맨날 그렇게 먹어. 게딱지장만 어때요? 정말 말 그대로 게딱지장이에요. 그냥 게딱지 밥 먹는 느낌이에요. 비벼 먹으면. 이렇게. 왜 게딱지에 있는 내장 있죠? 그 맛이에요. 딱. 음, 게 내장 맛이에요. 정확히. 게 내장 맛. 쿠팡에 안 팔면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해봐. 있겠지. 짭짤하죠, 당연히. 음. 유튜브하고 칠 킬로그램 빠지셨다고 했는데요. 빠진 대로 유지 중이세요. 라고 하는데 더 빠졌어요, 지금은. 제 처음 영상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저 유튜브 하고 나서. 어머, 우리 친오빠다. 안녕, 오빠. 음. 맛있어. 이거 이제 밥에 비벼 먹어야 돼. 남은 거. 그래서 밥에 비벼 먹으려고. 게 내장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드시는 게 맞아요. 내장 맛이 좀 진하거든요.
음, 너무 밝아서 안 보이죠, 조명 때문에. 음, 맛있어. 한나님 어서오세요. 맛있어. 공여사님 어서오세요. 음? 음, 괜찮아요. 뭐 그런 거 가지고. 음.